자, 태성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현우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실제적인 수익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 여기 구독자 이벤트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 추천 종목 네 종목 나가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보시면 올해 초부터 자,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와줬죠. 자, 오월 달부터 해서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패턴을 만들고서 자, 이런 전고점 다시 한번 돌파해주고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포착이 되고, 자, 계속해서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되죠. 어, 여기도 포착이 됐는데요. 상승 랠리 쭉 나와주다가 이십일선과 이제 이격도가 많이 벌어졌죠. 아, 그래가지고 자, 최근 급격하게 이십일선 위에서 자, 이격 높여주다가 하락이 나왔는데, 자, 지금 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 자리에서 자, 황금 다이아 신호 포착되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상승 흐름 이렇게 나와줬는데요. 반등이 좀 나와준 거죠. 반등 나와주는데, 자, 계속해서 이 상승 추세에 있는 이런 종목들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자, 여기 이제 맞닿는 자리가 될 거고 이 자리도 맞닿는 자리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런 자리 이제 돌파해서, 어, 여기 지지 받았다가 자, 이십일선, 자, 여기를 저항을 맞고 상승 갭을 이렇게 띄워줬는데 오늘 하루 종일, 어, 이렇게 지지부진 흘러가다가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 점 이오 퍼센트로 어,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이거 무슨 의미일까요? 자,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해 보면 주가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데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또 모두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자, 앞으로 주가의 방향과 세력들의 심리에 대해서도 좀 분석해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이 됐고, 자, 옆으로 횡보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맞닿는 자리, 이 맞닿는 자리 돌파되었고 지지되면서 오늘 이제 좀 눌려줬어요. 자, 그런데 자, 앞으로 주가는 반드시 상승 흐름이 나와줄 거예요. 네, 반드시 상승 흐름이 나와줄 건데, 자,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 아니면 지금은 매도를 하고 추세를 지켜봐야 하는지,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대응이 되셔야 돼요. 자, 계속해서 그래야 수익을 쌓아갈 수 있고 많은 시간을 좀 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들은 자, 개인의 물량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올리지 않아요. 예, 상승을 시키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자, 깊이 있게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다가 윗꼬리, 어, 밑꼬리 달고 이렇게 쭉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개인들 물량을 다 받아먹고 올려야 되기 때문에 자, 편집 세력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어, 상승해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물량을 매집할 때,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할 때 진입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빠르게 여러분들 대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저는 이러한 종목들 이제 황금 다이아 신호 검색식에 또 포착이 되는데요. 이렇게 어, 차트에도 포착이 되고 검색식에도 포착이 되는데 주봉, 일봉, 분봉 싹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제가 팔십구 개 여의도 증권사, 이 팔십구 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다 제가 파악을 합니다. 다 체크를 해요. 자, 그래가지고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자, 순매수 현황, 자, 이 메이저 증권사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만 보는 게 아니죠. 여기 팔십구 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어요. 이 팔십구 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다 싹 파악을 해서 자, 우리 주주님들께 매집비, 평단가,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싹 다 계산을 하는데 어, 제가 미리 또 계산을 해 놓은 게 있어요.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이 되면 제가 미리 계산을 해서 제 관심 종목에다가 넣어 놓죠. 예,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고, 자, 세력의 매집비, 평단가 다 계산을 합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가 많이 바뀌지는 않는데, 자, 어쨌든 조금씩 바뀌긴 해요. 자, 업데이트가 됩니다. 최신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자, 빠르게 이걸 제가 또 계산을 해가지고 또 매수 매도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을 때, 어, 그렇게 또 진입을 합니다. 자, 무조건 진입하는 건 아니고요. 빠르게 반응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자, 제가, 어, 호가창도 다 보고요. 자, 여러 가지로 다 대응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 어, 최대한, 어, 매매 실수 없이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이런 거 잘 잡아야 되는데 빠르게 저는 파악이 좀 가능을 해요. 저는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어, 검색식에도 포착이 되고 있고, 자, 이런 시스템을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자, 이거 그냥 어, 너무 여러분들 쉽게 수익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어, 시행착오 끝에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구조를 배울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하시면, 어, 이런 이제 급락하는 종목 세력들이 매집할 때 진입하지 않고 상승 줄 때 진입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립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또 일이나 학업이나 또는 육아 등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돼요. 자, 잘못하면 또 급락을 맞거나 이 상승하는 종목 이렇게 따라가다가 자, 이 고점에서 또 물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참여라고, 자, 제 번호 공일공 오칠사일 팔팔사육 번으로 자, 문자 참여라고 하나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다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황금 다이아 신호 포착되고 반응이 나오는 종목들, 자, 제가 빠르게 반응하고 확실한 종목들, 어, 압축해서, 자, 선별해서, 자, 그리고 매집비, 매집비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넘어가고요. 삼백 퍼센트 넘어가는 종목들, 자, 제가, 어, 이렇게 빠르게 파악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압축하고 선별해서 딱 네 종목 드리는 거예요. 네 종목.
네 종목 딱 압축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많이 못 먹더라도 거의 손실 없이 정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정확한 게 중요한 거예요. 정확하게 손실 없이 들어가는 거, 자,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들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욕심. 예, 욕심이 들어가면, 자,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도, 자, 윗구간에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욕심 부리시다가 어, 매도해야 될 때 매도 못하고, 또 매수해야 될 때 매도, 매수 못해가지고 나중에 들어가가지고 어, 이렇게 또 물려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욕심 없이 매수 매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예, 문자를 받아보시면은 어, 제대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문자 제가 제 번호로 어, 공일공 오칠사일 팔팔사육 번으로 자, 문자 어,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어, 여러분들 문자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지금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금 하셔야 이렇게 또 물리지 않고 또 수익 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실시간으로 또 대응을 좀 하실 수 있는 분들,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자, 제 여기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아, 자, 그리고 어, 문자로 받아보시는 분들은 어, 태성이라고 남겨주세요. 태성, 종목명 태성, 태성, 태성이라고 어, 문자로 보시는 분들 태성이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자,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더보기가 있는데, 자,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자 신청하기가 있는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이런 창으로 가기 때문에 자, 문자 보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도 여기 클릭하시면 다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현우쌤 주식티비, 자, 여기 제 개인 채널이니까 여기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슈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태성은 유리기판 관련주죠. 유리기판 관련주로 피씨비 자동화 장비 생산 업체인데, 자, 그런데 최근에 저 유리기판 안 깨지는 에칭 장비 개발했다라는 이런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이 피씨비 유리기판 에칭 장비는 자, 유리의 힘, 크랙, 전정기 등의 문제를 해결한 어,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쇄 회로기판 피씨비 장비 세계 일 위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유리기판 복합 동박 장비 생산이 본격화하면 자, 일조 클럽도 멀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사업 매출은 내년 하반기부터 본격 반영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피씨비 유리기판 제조업체들이 내년까지 투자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양산하는 것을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에 내년 하반기부터 우리 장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며 복합 동방 장비, 자, 유리기판 장비 생산을 어, 위해서 충남 천안 제이 공장이 내년 칠월 완공될 예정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은 내년까지 투자가 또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피씨비 유리기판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주가는 좀 더 상승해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는 급격하게 많은, 어, 상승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자, 한동안 이렇게 좀 조정을 보이고 개인 물량을 좀 털었다가 이렇게 다시 상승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이 되셔야 돼요. 실시간 대응. 실시간 대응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저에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자, 공일공 오칠사일 팔팔사육 번으로 자, 문자 받으실 분들은 태성이라고 종목명 태성이라고 남겨놓으셔야 돼요. 예, 그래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문자로 여러분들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어, 제가 어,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좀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텔레그램 방으로 오셔야 합니다. 자, 그분들은 자, 제 번호 공일공 오칠사일 팔팔사육 번으로 자, 참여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참여. 자, 그분들은 텔레그램 방으로 오셔야 되고, 자, 그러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또는 문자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 자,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됩니다. 예, 둘 중에 하나는 예, 하셔야 돼요. 자, 나는 학업이나 일이라든지 육아 등등 자, 이러한 것들 때문에 텔레그램 방 들어가봤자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된다, 이렇게 되신다면 자, 제 번호 태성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상세한 가격대 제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에이치티에스 있죠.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엠티에스로 어, 가격대를 걸어 놓으시면 돼요. 가격대를. 자, 매수 가격대 걸어 놓으시고 또 매도 가격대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다 이렇게 해서 어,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포지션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포지션에 맞는 것을 골라서 자, 그렇게 가격대에 손절가 걸어 놓으시고 자, 일 차, 삼 차 어, 걸쳐서 매도가 그리고 목표가 자, 이거 다 제가 제시해 드리니까요. 반드시 제 번호 공일공 오칠사일 팔팔사육 번으로 이분들은 태성, 태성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 놓으세요. 저는 다른 전문가와 좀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어, 확인을 좀 해보시면 압니다. 자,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를 해보셔서 검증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겉으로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 이렇게 수익 낸다는 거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자, 제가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지만 엄청 쉽게 수익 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큰 오해를 하고 계시는 거고요. 저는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종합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압축해서 저만의 비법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 최대한 어, 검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 여러분들이 참여해 보셔서 소액으로 검증해 보시고 확실하게 수익 구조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제 번호 공일공 오칠사일 팔팔사육 번으로 어, 문자 남겨놓으시면 어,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참여하시면 유료 회원분들과 같은 종목으로 무료 회원분들도 종목 하루에 세 종목에서 네 종목씩 자, 매일매일 드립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몇 분 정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일 점 오 배속, 일 점 오 배속 아니면 이 배속으로 자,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이 정도 시간은 투자하셔야 돼요. 자, 이 정도 시간 투자하셔가지고 수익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한 거니까요. 자, 투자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여드리니까, 자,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실지 말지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대박 수익을 위해서 제가 또 최선을 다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끝까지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함께 계속해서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 디에스 단석입니다. 디에스 단석, 자, 매수가, 종가, 자, 그리고 십만 원 이하, 손절가 십만 원, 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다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리고 자, 세 시 이십 분에 종가 베팅 들어갔고요. 자, 십일월 사일 어제죠. 자, 제 번호 공일공 오칠사일 팔팔사육 번으로 자, 들어갔고, 자, 매집비가 이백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일 차 목표가에 무조건 오십 퍼센트 매도. 자, 매집비는 이 차 목표가 홀딩. 어, 추세 깨지면 매도 사인 드리지만, 어, 자유롭게 매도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휴마시스, 휴마시스 보시면은 다 이렇게 손절가, 매수가, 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매집비가 이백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고, 제 번호 공일공 오칠사일 팔팔사육 번으로 백오십 건, 자, 백오십 건, 백오십 건에서 총 육백 건입니다. 총 육백 건 하면은 이만 원 정도 들어가요. 이만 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백오십 건씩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씨아이에스, 자, 이 종목도 자, 장중에 드렸죠. 장중에. 디어유는 예, 시초가에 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시가 삼만 사천팔백오십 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매수가, 손절가 다 말씀을 좀 드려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내용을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다 드렸던 내용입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드렸고, 자, 그리고 아홉 시 십 분에 제가 장중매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 디에스 단석 보도록 할게요. 자, 디에스 단석, 자, 오늘 제가, 어, 이렇게 드렸던 종목이죠. 자, 십일월 사일 날 종가로 좀 드려서 이렇게 오늘 또 수익이 나왔어요. 네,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 자, 휴마시스입니다. 휴마시스 오늘 장, 어, 시가에 영 점 구육 퍼센트 이렇게 떴어요. 갭이 많이 뜨진 않았는데요. 자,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하나 했는데, 자, 여기 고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이에요. 자, 이 가격에 다 팔았습니다. 이 가격에. 자, 흐름이 많이 그 좋지는 않아 가지고 좀 많이 좀 팔았어요. 여기서 추세 돌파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그래서 장을 마감했죠. 그래서 여기서 종가 베팅 들어갔고, 자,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도 수익권이죠. 자, 이렇게 해서 수익을 좀 봤고요. 자, 그리고 디어유 시초가에 좀 드렸습니다. 자, 시초가 보시면은, 어, 삼만 사천팔백오십 원. 자, 이렇게 시초가 드렸고, 자, 이 종목도 시초가에 이렇게 전 거래일 보시면은, 자, 이게 단기 과열에 걸렸어요. 그래서 삼십 분마다 이제 체결이 됐는데, 자, 이거 끝나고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또 여기 보시면은 황금 다이아 신호도 포착이 됐고, 자, 그래가지고, 자, 제가 또 관심 종목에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죠. 관심 종목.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가, 어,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가 이렇게 눌리더라고요. 자, 그쵸? 눌렸어요. 눌리고 나서 그 다음날 한 번 더 눌릴 수 있을까 싶었는데, 어, 바로 이렇게 시초가부터 또 괜찮게 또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황금 다이아 신호 포착되는 거 확인하고 또 문자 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렸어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종목 씨아이에스입니다. 씨아이에스 제가 장중에 좀 드렸는데, 자, 이 종목도 이런 추세를 좀 돌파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줬고, 자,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한번 여기 추세 돌파할 때 들어가 보자 생각해서 이 자리에서 좀 매수 추천 드렸어요. 자, 이런 자리에서 바로 따라 붙지는 어렵죠. 자, 그래가지고, 어, 이런 자리에 또 황금 다이아 신호가 또 포착이 됐고요. 자, 그래가지고 분봉상 보시면, 자, 이 자리에서, 어, 이 자리에서 이제, 아, 하락했다가 이렇게 바로 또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앞에 있던 물량들, 자, 앞에 있던 물량들 세력이 좀 물량을 매집해가는 흔적 나와줬고, 황금 다이아 신호 포착됐고, 자, 여기 고가 돌파했죠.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지켜보고 있으면 여기 돌파할 때, 어, 돌파로 잡아볼 수 있죠. 돌파로. 자, 그런데 이 자리에서 못 잡고 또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렇게 눌리면서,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담아보자 이렇게 생각이 돼서 이 자리에서 좀 담았어요. 여기 손절가 잡고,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았는데 여기 자리 돌파해주고 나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그래서 좀 수익을 좀 봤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디에스단서, 어, 자, 매수가, 자, 매수가 십만 원에 매수해서 좀, 어, 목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십이만 이천 원 말씀드렸고, 매도가 십이만 삼천오백 원. 자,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자, 오늘 근데 장중에, 어, 십이만 육천팔백 원. 자, 이렇게 장중 이렇게까지 나왔는데, 자, 이십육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어요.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 나왔고, 자, 충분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이렇게 수익을 많이 냈죠. 자, 이십삼 퍼센트면은, 자, 그 안에서 어느 정도는 매도를 좀 하셨겠죠. 자, 분할 매도를 좀 하셨겠고, 자, 그래서 충분히 수익권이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휴마시스, 휴마시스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자, 목표가는 이천백육십오 원이었어요. 자, 그리고 매도가는 이천백구십 원. 자, 이렇게 해서 매도를 했고, 자, 최고가 보시면 이천이백팔십오 원, 자, 이천이백팔십오 원까지 갔고요. 자, 목표가에서 다 매도를 좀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어, 발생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최고가는, 어, 구 퍼센트 정도, 자, 이 가격 안에서 수익을 다 보셨겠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디어유, 디어유 보시면 어, 목표가는 삼만 구천오백 원. 자, 그래서 매도가 삼만 구천오백 원 했고요. 최고가, 어, 삼만 구천구백 원. 자, 여기까지 나왔죠. 그래서 자, 십삼 퍼센트 내에서 우리는, 어, 수익권을 다 가져갈 수 있었죠. 자, 최고가는 십오 퍼센트예요. 십오 점 오 퍼센트. 자, 이 가격대에서는 다 수익이 좀 났겠죠. 그래서 일 차 목표가 다 돌파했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일 차 목표가에 걸어두시기만 해도 이렇게 수익이 나요. 수익이. 자, 물론 이렇게 매도 대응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제가 문자를 드립니다. 어, 문자를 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도 오늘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우리는, 어, 만 이백오십 원에 잡아서 만 칠백 원에 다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최고가 만 천삼백구십 원까지 갔어요. 자, 그래서 이 가격대 안에서는, 어, 다 여러분들께서 매도를 하셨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어, 다 처음부터 해서 끝까지 이렇게 다 먹을 수 있느냐? 아, 이거는 불가능하죠. 자, 불가능하고, 자, 저는 이런 이제 종목을 여러분들께, 어, 제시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분할로 다 매도를 하셔서 또 이렇게 일 차 목표가, 어, 돌파할 때, 어, 전에 전량 매도를 하실 수 있고, 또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죠. 수익 극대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자, 매집비로 좀 포지션을 어떻게 잡느냐에 좀 달라요. 여러분들 포지션을 스윙으로 잡느냐, 스윙으로 포지션을 잡느냐, 아니면은, 어, 단타로 잡느냐 다 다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스윙으로 들어가셨다면 오십 퍼센트 팔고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좀 길게 보셔도 되고요. 야, 나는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고 또 누적 수익보다는 좀 쌓아가는 매매를 하고 싶다, 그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일 차에만 팔아도 여러분들 수익이죠. 일 차에만 팔아도 수익이고요. 제가 또 추가 매수 타점 드리죠. 추가 매수 타점 드리기 때문에 자, 그렇게 진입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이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에는 이제 좀 길게 보시는 분들, 길게 나는 좀 시간 여유도 있고, 어, 조금, 어, 비중을 좀 많이 실어가지고 대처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다, 좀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 매도가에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이 차 매도가까지 근처 가서 제가 또 문자를 드려가지고, 아, 흐름 깨지면은, 흐름 깨지면 제가 매도 사인 드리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매도 사인 받으셔서 이렇게 대응, 매도 대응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요. 자, 십일월 둘째 주 화요일장 마감되었습니다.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계속해서 돈을 벌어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내일 또 수익 내보도록 하겠습니다.